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쇼핑몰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마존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이메일 아이디를 찾고 패스워드도 변경해서 아마존의 로그인까지 완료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Sign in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갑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Sign in 버튼 클릭합니다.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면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모른다면 로그인 페이지 상에 이메일 주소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는 없습니다. 이메일 주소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먼저 넣어보고 가지고 있는 이메일 주소를 순서대로 모두 넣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계정이 없다면 보는 것처럼 There was a problem이라는 오류가 나타납니다. 저도 여러 번 시도를 했고 세 번 시도해서 이메일 주소를 찾았습니다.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메일 주소로 계정이 있다면 다음으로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단계가 나타납니다. 패스워드를 모르므로 Forgot your password를 클릭하겠습니다. 패스워드 변경은 OTP 인증과 계정의 이름을 확인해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먼저 OTP를 받을 아마존의 이메일 주소 계정을 입력합니다. Continue 클릭합니다. 해당 이메일로 일회용 패스워드가 발송되었습니다. 메일함 확인하겠습니다. 메일함에서 아마존으로부터 온 메일 안에 있는 6자리 일회용 패스워드를 확인합니다. 확인한 일회용 OTP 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Continue 클릭합니다. 마지막 단계로 계정의 전체 full name을 입력합니다. 가입 시 입력한 이름 전체를 입력해야 합니다. 잘못된 정보로 패스워드 변경 시도를 하게 되면 계정 보호를 위해서 계정이 잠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메일 입력, 이메일 OTP 인증, 가입한 전체 계정 이름을 모두 입력을 해서 통과를 하면 새로운 패스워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패스워드를 동일하게 두 번 입력합니다. Save Changes and Sign in 버튼 클릭합니다.
패스워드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Not Now 클릭합니다. 로그인된 상태로 아마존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우측 상단을 보면 로그인된 계정 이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계정 이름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겠습니다. 나의 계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세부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Sign out 한 후 다시 로그인하겠습니다. Sign out 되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찾은 이메일 아이디와 새로 설정한 패스워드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이메일 아이디 입력합니다. Continue 클릭합니다. 패스워드 입력합니다. Sign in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마존 해외 쇼핑몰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찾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